대대급 단위 부대의 삼성 장군의 성판이 부착된 헬기가 내린다. 이 소규모 부대의 육군 중장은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급하게 헬기를 타고 온 것일까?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명의 젊은 군인이 겪은 가상의 고통과 그것을 견뎌낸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2024년 3월 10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저는 박준호, 현재 서부 전투사령부 제3대대 중사입니다. 입대한 지 벌써 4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새롭고 흥미로웠습니다. 선임 부사관을 따라 부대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병사들을 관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특히 우리 대대장 최영철 중령의 압박이 이루어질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아버지 박현철 전 원사의 아들입니다. 아버지도 부사관으로 오래 복무하셨고 퇴역하신 후 지금도 조용히 군인연금으로 생활하고 계십니다. 아버지는 제 부사관 근무를 항상 적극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저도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최영철 중령은 달랐습니다. 오늘도 또 불렸습니다. 그것도 전체 병사들 앞에서. 박준호 중사, 나와. 최영철 중령의 목소리가 진지와 울렸습니다. 저는 당황했지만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나갔습니다. 모든 병사들의 눈이 저를 향했습니다. 이놈, 어제 당직 때 뭐 했어? 탄약고 검사에서 불출된 탄약이 있었어. 누구 책임이야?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어제 당직은 저와 이준호 중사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탄약고 검사는 당직관이 하는 일이 아니라 군수 담당자의 일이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부대에서 정해진 규칙이었습니다. 모든 병사들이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영철 중령이 일하는 방식은 달랐습니다. 항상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만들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는 것. 그것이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대장님. 하지만 탄약고 검사는 군수 담당자가 하는 일이고 저희 당직은. 그 순간 대대장의 눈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뭐라고? 이 새끼가 상관한테 대답이야? 너 같은 중사가 있으니까 부대 기강이 이 모양이지. 이번 달 포상휴가는 꿈깨. 그리고 행정반 옆 창고 청소도 일주일 동안 매일 하고. 알았어? 저는 입을 다물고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대장님. 다른 병사들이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연민이 가득했습니다.
이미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말도 되지 않는 짓이라는 것을. 최영철 중령은 매주 누군가를 불러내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모욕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당화하는 이름은 항상 같았습니다. 기강. 그 한 단어였습니다. 최영철 중령이 저에게 집착하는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저는 다른 병사들보다 키가 크고 발육도 좋으니까 일감을 많이 주는 쪽이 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상급자에게 말을 잘하지 않는 편인데 이것이 그에게는 불경한 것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3월 15일 금요일이었습니다. 또 다른 일이 터졌습니다. 저는 식당에서 배식을 감독하는 중이었습니다. 평범한 일이었습니다. 요즘은 부대 식당도 영양사가 계셔서 식당의 대부분 책임은 영양사 책임하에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최영철 중령이 나타났습니다. 박준호, 너 왜 밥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병사들이 다 먹지 않고 버리잖아. 이번엔 일주일 추가 행정실 청소야. 저는 더 이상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이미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저 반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대장님. 하지만 제 안에는 분노의 불이 타고 있었습니다. 이건 불공정하다. 이건 부당하다. 그런데 누가 이것을 막을 수 있을까? 밤에 침대에 누웠을 때 저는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도 나와 같은 이런 고충을 겪으면서 오랜 군 생활을 했을까요? 그리고 지금의 저를 아버지가 과연 이해할까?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것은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휴무일 아침이 왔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거의 통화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난 부대에서 억울하게 당하고 있어요. 라고? 그건 약해 보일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준호, 요즘 어때? 부대에서 잘 지내? 저는 처음에는 대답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하지만 아버지의 목소리에 뭔가 독특한 것이 있었습니다. 마치 제 상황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준호야, 부대에서 조금 힘든 가보구나. 아버지에게 사실을 얘기해봐. 부대에서 뭔가 있었지? 그 순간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모든 것을 말해야겠다고. 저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최영철 대대장의 고의적 괴롭힘, 부당한 처분, 공개적 모욕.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조용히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물으셨습니다. 그 대대장 이름이 뭐라고? 최영철이요. 서부 전투사령부 제3대대 대대장 최영철 중령입니다. 아버지는 오랜 침묵 끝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준호, 그 이름을 기억해 둘게. 통화가 끝났고 저는 아버지의 목소리에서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뭔가 다른 무엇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퇴역 후 조용히 집에만 계셨습니다. 군인연금으로 살아가셨습니다. 다만 두 달에 한 번 정도 서울 나들이를 다녀오셨는데 군대 동기들 모임이라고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히 다른 활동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버지와 통화 후 알 수 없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더욱 악착같이 대대장의 부당한 지시에도 견뎌내기로 마음을 다졌습니다. 3월 25일이 왔습니다. 아버지께서 부대로 면회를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 부대의 높은 분이 순시를 올 거니까 미리 알고 있으라고 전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인 3월 26일 목요일, 부대에 거대한 소식이 떨어졌습니다. 우리 부대의 서부 전투사령부 사령관이 방문한다는 것입니다. 사령관은 별이 3개인 중장입니다. 저 박중사는 감히 그 앞에서 얼굴도 들지 못할 높은 분입니다. 대대급 규모의 중장 사령관의 방문은 좀처럼 없었습니다. 아침부터 부대는 긴장 분위기였습니다. 모든 병사와 장교들이 긴장했습니다. 아무도 사령관 방문 사유를 몰랐습니다. 관물대를 정리하고 무기를 점검하고 보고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최영철 중령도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친절하고 온화했습니다. 마치 평소 자신의 행동이 없었던 것처럼요. 그는 모든 병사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령관님께서 오실 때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우리 부대가 최고의 부대라는 것을 보여줍시다. 그리고 그는 저를 봤습니다. 박준호, 너도 평소처럼 충실히 당번을 해. 평소처럼. 그 두 단어가 얼마나 모순적인지 우리 모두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전부터 운동장에는 인근 부대 여단장과 사단장이 사령관을 영접하기 위해 도열해 있었습니다. 정오쯤 회색 관용차가 부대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중장 계급장이 붙은 승용차에서 이창호 중장이 내렸습니다. 나이는 60대 중반으로 보였고 표정은 엄격했지만 동시에 따뜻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70대 노인 한 분이 함께 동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박중사의 아버지였습니다. 저는 당직실에서 근무 중이라 아버지가 사령관과 함께 부대에 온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가 미리 알려주지 않은 이유였습니다. 최영철 중령이 앞으로 나가 격려했습니다. 서부 전투사령부 제3대대 대대장 최영철 중령입니다. 사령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창호 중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말했습니다. 대대장, 병사들을 소개해 줄래? 특히 당직 병사들을요. 최영철 중령이 이창호 중장을 모시고 당직실로 들어왔습니다. 저도 당직 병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대대장은 당직 병사들을 소개했습니다. 당연히 저도 당연한 태도로 격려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창호 중장이 저를 유심히 봤습니다. 박준호 중사? 예, 사령관님. 박준호. 맞네. 자, 내가 물어볼 게 좀 있는데 여기서 당번 일이 어떻게 되지? 최영철 대대장이 끼어들었습니다. 사령관님, 박준호 중사는 저희 부대에서 가장 성실한 부사관입니다. 당직 근무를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남자가 그동안 저에게 한 행동들은 뭐였단 말입니까? 이창호 중장이 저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박준호, 당직 일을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어? 그 순간 사령관의 뒤에 아버지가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바라봤습니다. 준호가 아무 염려 말고 모든 것을 말하는 듯한 눈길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진실을 말해야겠다고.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모든 병사들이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사령관님, 죄송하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영철 중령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말해봐. 저는 말했습니다. 저는 최근 2주간 당직 당일 책임이 아닌 일들로 부당하게 처분받았습니다. 탄약고 검사, 식당 밥 음식 맛 등 당직의 책임이 아닌 일들을 저희에게 책임지우셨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모욕을 받았습니다. 순간 부대가 얼어붙었습니다. 도열에 있던 사단장을 비롯해서 모든 병사들의 눈이 저에게 집중됐습니다. 이창호 중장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차갑고 엄격하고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눈빛이었습니다. 대대장, 이게 사실인가? 최영철 중령이 입술을 떨렸습니다. 사령관님, 그건 부대 기강을 위해. 조용해. 나중에 따져보겠다. 이창호 중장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박준호, 내가 마치 알고 있던 것처럼 너를 찾은 이유가 뭔지 알아? 아니, 모르겠습니다, 사령관님. 이창호 중장이 말했습니다. 내 뒤에 계신 분이 너의 아버지 맞지? 난 너의 아버지와 30년 전부터 군 생활을 해온 동료이고 전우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창호 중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난 초임 장교 시절 너의 아버지는 내 목숨을 구해주셨다. 어느 날 전방 GP 정찰을 다녔다가 내가 지뢰를 밟았어. 다리가 절단되어 움직일 수가 없었는데 너의 아버지는 나를 업고 살려냈다. 그리고 이창호 중장이 한쪽 바지를 걷어올렸습니다.
의족인 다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둔 아들이 부대 생활 적응을 못해 힘들다는 것을 아버지로부터 들었어. 이건 너의 문제가 아니라 부대 전체의 문제라고 파악을 했고 오늘 순시를 나온 것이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모든 것이 선명해졌습니다. 이창호 중장이 최영철 중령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그때 수행 중인 사령부 인사참모가 말을 했습니다. 대대장, 당신은 이제 제3대대의 지휘를 그만두게 될 것 같다. 현재 당신이 한 행동은 부대 내 괴롭힘과 부당한 처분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육군 훈령에 명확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최영철 중령은 얼굴이 정말 창백해졌습니다. 사령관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부대 기강을 위한. 부대 기강? 그런 말을 아무 곳에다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용서는 나하고 할 일 아니고 대대장 당신이 지휘했던 부대의 장병들에게 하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닌가. 전장에서 지휘관을 살리는 것은 평소의 지휘관의 노력인데 당신은 전장에서 부하들 총에 맞아 죽게 생길 정도로 부대 지휘를 잘못하고 있어. 며칠 후 저 박준호 중사는 사령관의 사무실 출석을 명령받았습니다. 사령관 사무실에 들어서니 아버지도 와 계셨고 다른 장성 몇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매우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들어오자 다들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박준호 중사? 당신이 박원사님 아들이군요. 그들은 모두 아버지와 함께 복무했던 분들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계속 거수 경례를 하면서 악수했습니다. 사령관이 말을 시작했습니다. 준호, 여기 계신 모든 분이 너의 아버지와 함께 근무하셨던 분들이다. 사령관이 책상 위에 사진을 가리켰습니다. 벽에는 전술 지도가 보였고 책장에는 각종 훈장과 상들이 가득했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소위 계급을 달고 있는 젊은 시절의 사령관과 중사, 계급을 달고 있는 아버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박 원사님을 중심으로 매달 서울에서 모임을 가져가고 있었다. 하지만 박 원사님은 한 번도 아들에 대해 청탁을 하거나 뭘 바라는 말씀이 없었어. 이번에 어려운 부탁을 하셨다. 사령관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며칠 전 아버지가 나한테 전화했다. 아버지가 전한 내용이 정말 심각했다. 너의 부대에서 대대장이 부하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고 있다고. 그래서 난 너를 직접 만나보기로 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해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사령관이 미소 지었습니다.
가족을 지키는 게 당연한 거지. 너의 아버지도 나한테 말씀하셨다. 너의 군 생활이 힘들다면 나도 책임을 느낀다고. 그래서 난 지금 결정을 했다. 무슨 결정을요? 당신 같은 성실한 병사를 부당하게 대우하는 자는 이 군대에 필요 없다. 최영철 중령은 부대의 지위에서 제외되고 조만간 감시위원회 심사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박중사는? 저는요? 당신은 나의 직속 부하가 되어서 사령부 인사과에서 근무하게 될 것이다. 거기서 아버지 못지않는 훌륭한 부사관으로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 거다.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령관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창호 중장이 뭔가를 꺼냈습니다. 표창장과 포상휴가증이다. 박중사는 그럴 자격이 있다. 부당한 대우 속에서도 묵묵히 업무를 수행한 성실함이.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그 대신 진심으로 격려했습니다. 휴무일 저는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따뜻했습니다. 준호야, 아버지가 뭐 한 게 있어? 아버지는 그냥 너가 훌륭한 부사관 생활을 하는 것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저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사령관님하고 그런 관계가 있으신 줄은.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이거야. 뭐죠? 군인은 너 혼자가 아니라는 거야. 항상 너를 지켜주고 있는 것은 가까운 전우들이야. 특히 너의 곁에는 아버지라는 전우가 있다는 거지. 저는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사령관과 30년을 함께했다는 건 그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 신뢰할 수 있는 전우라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도 당당하게 살아가. 알겠지? 네, 아버지. 이제 알겠습니다. 저는 아버지와의 대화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사령부 인사과에서 근무합니다. 최영철 중령은 군 검찰에 고발되었고 현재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대의 병사들은 이제 훨씬 더 건강한 지휘 체계 아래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악몽 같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를. 최영철 중령의 목소리는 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힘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위치와 계급이 주는 허상일 뿐이었습니다. 큰 목소리와 엄격한 표정이 힘인 줄 알았지만 그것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반면 아버지의 작은 전우애는 그 허상을 깨버렸습니다. 드러나지 않지만 진실에 기반한 힘. 그것이 진정한 힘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당당합니다.
불의 앞에서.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 뒤에 멋진 아버지가 있고 전우들이 있다는 것을. 최근에 저는 이창호 중장을 다시 만났습니다. 사령부 행사에서였습니다. 사령관님이 과거 아버지의 영웅담을 모든 병사들에게 알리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두 분은 여전히 가깝게 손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30년의 우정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연대였고 그 연대 앞에서 부당함은 무너졌습니다. 준호, 잘 지내? 부대에서 편해진 것 같아 보인다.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버지. 이제 정말 어려움이 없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저의 어깨에 손을 올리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넌 아무 짐도 가질 필요 없어. 전우들이 항상 너를 지켜줄 테니까. 우리 둘 다 알고 있잖아. 전우라는 것이 뭔지를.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제가 극복해야 할 것들, 저를 지켜주는 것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방식 말입니다. 군대는 여전히 힘든 곳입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힘입니다.